하겠습니다.
오.
와, 김택용 선수.
네.
자, 시작하자마자 9시 인형 김택용 선수죠.
예, 시작하자마자 지금은
노란색.
아,
나왔어요. 그러니까 probe 4마리 중에서 하나가 나오기도 전에 바로 이제 3마리만 일시키고 그냥 이제 한 마리는 지금 나와서 예, 가장 빠른 이런 그 전진 건물이거든요.
네. 그렇죠. 이게 뭐 가능성 자체는 들어가서 지을 수도 있는 거고요.
그렇죠.
네, 왜냐하면 이제 사실 이 미스트라는 맵이 그냥 무난하게 좀 올라갔을 때 테란에게 이점이 좀 많아요.
네.
이게 뭐 프로토스나 저 같은 경우 이제 두 번째 확장 기지가 테란의 입장에서 어떤 가까운 거리에 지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이 박성균과 어떤 힘싸움을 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부담을 많이 느낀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그렇죠. probe 들어왔어요.
완전히 지금은 예, 벽을 타고 그냥 벽에다가 몸을 대고 지금 들어왔기 때문에 전혀 예측하지 못한, 그러니까 본진 command center 기준으로 횡방향, 그러니까 왼쪽 방향 같은 경우는 보일 수 있습니다.
야.
예, 그런데 완전히 뒤쪽 같은 경우는 시야를 빨리 안 밝혀놓거든요.
이게 전태규 선수가 했다가 사실 command에 걸리면서 졌던 기억 있지 않습니까?
예, 찾았는데, 그러니까 횡방향은 찾았는데 지금 윗방향은 안 보잖아요.
예.
완벽하게 계산된 이런 김택용 선수의 전략적인 플레이입니다.
야.
자, 이게 지금 박성균 선수도 그래도 지금 조심스럽게 하고 있는 건데 위는 지금 완전히 놓치고 있거든요.
예.
그렇죠. 구석들 좀, 안 보네요, 박성균.
예, 시작하자마자 나오는 거는 거의 안 나오는 예, 전진 그 난입 플레이입니다.
예, 그나마 다행스러운 거는요.
어이, 뒤에 예, 가스.
예, 그나마 다행스러운 건 그래도 어떤 그 barrack이라든가 서플의 위치가 약간 그 심시티에 신경 쓰지 않고 뭐 약간 전진해서 짓는다거나 이런 움직임이 아니라서 변수는 있긴 한데, 자, 그래도 이게 들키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 들키지 않으면 되는 전략이거든요.
네.
그렇죠.
야.
게다가 two gate면 여기서 끝내겠다라는 이런 의미고, 안 들킨 데다가 지금 기본적으로 테란을 어찌됐든 간에 프로토스에게 정찰을 하지 않더라도 barrack과 서플 심시티를 해놓는 거는 맞기는 한데, 문제는 변수를 아주 크게 띄워서 지금 김택용 선수가 전혀 걸리지 않은 상태에서 two gate까지 성공한 이런 분위기거든요. 몰라요.
그렇죠.
네.
사실 예, 벙커가 완성이 돼야 됩니다.
김택용가 몰래 준비한 전략이죠.
이거를 완벽하게 막으려면은.
네. 거기에다가 사실 이런 전략 자체가 뭐 서플 정찰이라면 그나마 조금 더 빨리 대응을 할 수 있겠지만 정찰도 빠른 편이 아니라서, 자, 이거 보자마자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벙커를 짓는 게 가장 최우선이거든요.
예.
그렇죠. 이러면 게이트가 없거든요, 본진에 지금.
본진에 게이트가 없고 pylon 아무것도 없고 이거 넥서스에 불도 안 들어옵니다.
zealot 두기, zealot 두기!
아, 자, 들어가죠.
예, 이거는 전진 게이트구나라고 느끼는 그 타이밍에 one zealot one probe, 이게 예, 첫 zealot 잡히면 안 돼요. 그런데 네, 첫 zealot 잡히면 안 되고 3zealot쯤 됐을 때 가장 큰 화력이거든요.
자, SCV blocking 좋습니다.
자, 일단 SCV blocking이 좋긴 한데, 아, 근데 벙커를 짓지 않고 있거든요.
자, probe까지. 컨트롤 좋아요, 김택용 선수.
네.
아, 지금 밑에, 자, 벙커 짓고 있습니다, 이제.
예, 벙커를 먼저 지었어야 되는데, 자, 일단은 최대한 SCV를 잡아가면서 더 상대를 더 가난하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야.
만약에 막히더라도 죽었고요.
자, 한 마리 더 조심해.
자, 근데 이게 일꾼 자체가 너무 휘둘렸고요.
아, 배로 안 지켰어요, 마리.
문제는 이 two gate로 끝나는 게 아니라 바로 dragoon까지도 추가할 수 있는 시스템이라서 지금 일꾼 피해 너무 많이 받았습니다.
야, 김택용 첫 경기부터 이런 전략으로, 예, 기선제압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미스트에서 원래 전진 게이트 김택용이 안 한 거는 아닌데 이렇게 난입 게이트를 한 거는 또 처음이거든요. 벙커는 지어졌습니다만은 벙커가 모든 부위, 벙커는 좋은 위치에 지어졌어요. 하지만 모든 부위를 다 커버하지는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네랄 바깥쪽에서 일하는 이런
야,
아,
이거는
김택용.
대박입니다.
네.
사실 이런 플레이의 가장 좋은 것은 게이트웨이가 소환되고 있을 때 일꾼 동반해서 그걸 파괴시키는 게 가장 좋은 건데 일단 너무 늦게 확인한 결과 김택용의 전략이 먹혀들고 있습니다.
네. 일꾼이 4마리밖에 안 남았어요, 지금.
야, 이거 박성균 선수 당황할 수밖에 없는 상황 아닙니까?
예, 게다가 일도 못하고 지금 vulture 하나 때문에 vulture 하나만 뽑고 그다음에 일꾼도 일은 못하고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입구 쪽을 막는 심시티까지 준비를 해가지고 왔기 때문에 완벽하게 준비된 전략에 의해서 박성균 선수가 너무 가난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거기에다가 이렇게 zealot만 사실 걷어내게 되면 일꾼 동반해서 어찌됐든 저 뭐 게이트웨이 쪽에 뭔가 액션을 취할 수 있겠지만 이게 일꾼을 동반할 여력도 없죠. vulture로는 건물 파괴 저거 못하거든요.
아, 이제 dragoon이 나오면은 야, 막기가 더 힘들어지는 박성균이거든요.
그렇습니다. dragoon이 나오기 시작을 하면은 command center도 결국 이제 데미지를 입을 수밖에 없고 미네랄 뒤쪽에서 미네랄 필드 뒤쪽에서 일꾼도 타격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두 마리만 나와도 이제 눈앞이 아득해지는 상황이죠. 이제 돈이 얼마나 없으면 마린 하나 뽑았습니다.
네,
예.
아,
거기에다가 이게 사실 dragoon도 예상되는 건데 애드온을 했겠죠. 근데 자원적인 어떤 부담감, 벙커는 dragoon이 나온 순간 사실 의미가 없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지금 벌써 가봤자 이제 dragoon이 나왔어요, 이미.
예, 이미 나와서 이제 본진 안쪽에 뭔가 상대가 혹시라도 건물이라도 지어놓지 않았을까, 이렇게 지금은 확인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입구 쪽까지 심시티를 해놓고 이제 나머지 뭐 dragoon들 나오고, 예, 이러면은 본진 안쪽은 계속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이게 애드온 자체도 늦어버려가지고 뭐 마인이라든가 예, 마인 자체가 없어서 이게 vulture는 못 막아요.
그렇죠.
네.
아, probe 한 마리까지 돌아왔습니다, 지금.
예. 자, probe도 지금은 잡아줘야 돼요.
김택용.
빨리 다시 pylon을 세울 수가 있기 때문에 저 pylon 빨리 깨고, 예, 여기는 지금은 게이트를 안 쓸 모양입니다. 예.
그냥 버리네요.
네, 게이트를 안 쓰고 지금 건물을 입구 쪽에다가 하나 더 지었거든요. 아, 예. 그 dragoon이 그냥, 예, 그 pylon을,
네.
배치를 하고 있어요.
네, pylon이
어떻게 보면 사실 dragoon 두 기 정도 나왔어도 괜찮지 않을까 싶긴 한데 그래도 어쨌든 그 김택용 선수가 충분히 내가 이득을 봤기 때문에 굳이 뭐 여기에서 운영을 해도 된다라고 좀 판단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SCV 4마리 남기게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일꾼도 많이 잡은 데다가 게다가 테크를 못 올린 이런 상황이라서 상대적으로 가난한 이 김택용 선수는 이후에 운영을 해도 더 부유하게 할 수 있죠. 앞마당 확장기지 바로 가면서 어차피 지금 올 수 있는 게 vulture랑 마린밖에 없는데 그걸로 dragoon을 못 이기지 않습니까?
예.
네.
어느 정도 김택용 선수가 조금 더 안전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멀티하고 로보틱스 테크를 올리게 되면 사실상 뭐 옵저버로 보면서 할 수도 있는 거고 운영이 지금 되는 거죠.
네.
예, 리버를 가도 되고요.
네.
박성균 선수는 최대한 버텨야 되는데, 자, SCV 뽑는 것도 지금 바쁠 거예요. 박성균 선수 입장에서는.
그렇죠. 바빠 보이지 않습니까? 벌써 SCV command center가 계속 쉬지 않고 왔다 갔다 이제 그러니까 계속 빨간불이 저 노란불이 들어오고 있고, 이 dragoon 막으려면 결국 이제 탱크 나와야 되고 이병력 가지고 밀고 내려오면서 추가 멀티 해야 되고 이래야 되는데 프로토스가 추가 멀티가 더 빠르단
아, 예.
아, 그것도 유리한 상황에서 여유죠.
말이에요.
두 개의 dragoon으로 계속 신경 쓰게 만들고 있고요.
네.
자, 그래서 게이트 하나 더 올리고 있는 김택용.
예, 왜냐면 지금 그 박성균 선수의 본진에 있는 dragoon을 압박시켜줌으로 인해서 병력을 입구 쪽에 진출시키다 보니까 이것도 사실 되게 기분 나쁘거든요.
예.
의미는 없다고 하더라도.
지금 뭐 첫 게임부터 사실 김택용 선수가 이런 전략을 준비해왔을 줄은 몰랐을 거예요, 전혀.
시작하자마자 나왔거든요. 시작하자마자 일꾼 다 이제 미네랄 쪽으로 기본적으로 붙이고 그 다음에 나오는 일꾼을 보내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시작하자마자 나왔습니다. 시작하자마자 나와서 완전히 벽을 타고 들어가서 상대방의 뒤통수에다가 지금은 건물을 지어버렸기 때문에 거기에 데미지를 입을 수밖에 없었고요.
아, 그렇죠. 김택용 선수와의 경기에서도 사실 전진 게이트로 이득을 보면서 첫 게임을 끝냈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아, 이거 이제 앞으로 미스터 맵에서 경기를 펼치는 선수들은 본진을 더 꼼꼼하게 <laughs> 정찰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예, 오늘 이후로 더 꼼꼼하게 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아예 이제 내려와서 마인으로 수비를 하고 이제 command center를 어찌됐든 완성을 시키고 한두 차례 정도는 막아야 되는 이 박성균 선수입니다.
네. 근데 한편으로 좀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 지금 유리하게 진행이 되고 있지만 그래도 어쨌든 박성균 선수가 이 앞마당 멀티를 가져가는 시점에서 가장 부담스러운 건 사실은 리버예요.
네.
예. 근데 그냥 뭐 예.
네.
그냥 단순히 옵저버 운영을 하면 그래도 가죠. 이게 가장 문제예요.
예.
그러니까 뭔가 박성균 선수가 추스리고 그래도 약간 희망의 불꽃이 생기는 것은 그래도 앞마당을 돌릴 수 있는 여지가 생겼을 텐데 그 틈조차도 김택용 선수 계산에 있었던 거죠.
아, 그죠. 그런 여지 자체를 안 준다라는 거겠죠.
그렇죠. 예, 아직까지 원팩이고 그다음에 엔베를 올리고 있습니다. 사실 팩토리를 조금 더 이제 빨리 확보를 해서 지상 물량에 대한 대비를 하고 싶은데 그러자면은 뭔가 이제 날아올 것 같으니까 게다가 이제 미네랄 확장 기지까지 이제 가져가는 이런 김택용 선수의 모습입니다. 리버는 뭐 통할 가능성 아주 높고요. 별다른 사고가 없다면은 리버가 결국 이제 상대방의 병력이라든가 혹은 일꾼을 좀 잡아주면서 시간 끌고 그다음에 트리플 돌아가면서 게이트웨이 더 확보, 그다음에 셔틀 추가해가지고 이제 위에서 떨어지는 zealot과 그다음에 지상 물량으로 밀어버릴 수 있는 이런 상태이긴 합니다.
예. 그렇죠. 박성균 방어는 우선 탄탄한데 빈틈을 찾아야 됩니다.
네.
김택용 선수도.
근데 터렛 또 이게 사실 과감하게 못 찍거든요. 자원적으로 압박이 있기 때문에.
아, 내려요. 그냥 과감하게.
근데 김택용 선수는 여기서 zealot 떨구고 병력 자체, 특히나 탱크를 잡는다든가 이게 정말 엄청난 이득이거든요.
네. 그렇죠. 아직까지 원팩이기 때문에 원팩에서 나온 병력이 이게 지금 주병력입니다. 투탱크와 vulture 둘. 예, 이게 지금 주병력이기 때문에 저 중에서 탱크가 죽어버리게 되면은 너무 답답한 상황이 되는 거죠.
근데 생각보다 리버로 데미지를 많이 주지 못했어요, 아직까지.
네, 끌고 다니.
자, vulture라도.
예, 한 번 더. 자, 김택용.
근데 지금 박성균 선수가 굉장히 잘 버티고 있는 거긴 하거든요. 탱크도 잘 지키고 있고.
아, 그렇죠.
네.
김택용 선수. 그래도, 예.
그런데 이제 이런 가운데 이거 리버 때문에 뭘 못하냐면은 프로토스가 확장 들어가는 걸 견제를 못해요.
그렇죠.
예, 그게 이제 가장 큰 문제입니다.
지금 김택용 선수는 뭘 해도 유리하다라는 거죠, 지금은.
네.
네. 그러니까 박성균 선수의 입장에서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어쨌든 이 셔틀 리버를 다 잡는 거거든요.
자.
탱크 피해 없이. 그렇게라도 좀 따라갈 수 있는 여지가 생겨야 되는데 무리하지 않습니다.
네.
예, 그렇죠.
자.
적당히 하고 있어요, 김택용 선수.
네, 적당하게 잃지 않는 선에서 그냥 이렇게 보여주기만 하더라도 여기에 병력 따라다녀야 되죠. 또 때에 따라서는 터렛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 지어야 되죠. 혹은 또 셔틀이 계속 이제 체력이 많은 상태에서 돌아다니면은 마린도 뽑아야 되죠. 신경이 많이 쓰이는데 이미 김택용은 부자가 됐습니다.
예. 그렇죠. 지금 테란보다 더 부자가 됐기 때문에 여유롭게 할 수 있죠, 지금.
네. 원래 그냥 무난하게 흘러갔을 경우에 사실 이 타이밍에 vulture 그래도 센터에 나와서 뭔가 액션을 취하는 단계인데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예, 기다리기만 합니다.
예, 그게
방어만 합니다, 우선 박성균은.
이제 리버가 가져다준 효과죠. 이제 투팩째 이제 올라갔고, 그 다음에 이제 셔틀은 아직까지 쌩쌩한 체력에서 살아있고,
네. 이게 이제 vulture가 한번 나가볼까 하는 타이밍에는 dragoon observer가 센터를 장악하는.
아, 빈틈 찾죠? 오!
와.
김택용. 자, 컨트롤 좋아요, 지금.
네, 뭐 집중력은 살아있을 만한 이런 단계인 것 같습니다. 확실히 좀 유리한 상태에서 이제 경기를 여기까지 지금 끌고 왔으니까.
근데 지금 상태에서 박성균 선수 가장 좋은 건 그래도 트리플을 빨리 가는 게 가장 좋거든요.
예.
네.
힘들긴 하겠지만, 지금 상황에서.
네, 한 번은 어찌됐든 오!
와! 가 됩니다.
야, 길막 리버. 예, scarab은 쓸모없었습니다만은 길을
자, 그래도 잡히지 않았어요.
<laughs>
막는 이런 그 리버의 어떤 집중력이 좀 살아있는 이런 모습이고요.
네.
몰래 멀티 없나 계속 지금 찾고 있으면서 지금 자신은 세를 불려가고 있죠. 게이트웨이를 더 많이 확보를 해서 발업 타이밍에 한번 끝내볼까 하는 계산이 김택용한테는 있지 않을까 싶네요.
그렇죠. 예, 뭔가 뭐 트리플을 시도하는 시점에 해도 되고, 그건 이제 업적으로 봐가면서 상대 병력 정도를 체크하고, 그게 아니면 그냥 뭐 이 전형적인 arbiter 운영을 가도 되죠.
네, 옵저버 위치가 진짜 기가 막힌 게 팩토리를 다 보여줘요.
아, 그렇죠. 이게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
예, 투팩에서 지금은 5팩까지 올라가는구나. 당장 내가 가지고 있는 그런 게이트웨이가 더 많다면 유닛 소모전을 해도 내가 더 유리하겠구나. 예, 이렇게 지금 계산할 수 있거든요. 예, 상대방이 이제 만약에 테란이 투팩을 가지고 있을 때 프로토스는 4게이트 정도 가지고 있으면 충분히 맞고 혹은 공격도 갈 수 있습니다.
아, 그렇죠.
예.
푸시를 하긴 합니다. 박성균 선수 이렇게 probe 잡아주고요.
네.
네, 이런 플랜을 해야죠.
예, 근데 이미 발업이 됐기 때문에 이 발업 zealot 타이밍에 끝내겠다, 마음 먹을 것 같다, 이런 말씀 드렸었거든요.
예. 아, 그냥
자, 셔틀
셔틀!
올라가요. 자, 셔틀 zealot들이 타입나요?
시즈 모드도 안 돼 있는데 시즈 모드 하면은
리버도 있고요, 리버도 있고.
아, 퍼펙트한 김택용. 자, zealot들이 내립니다, 지금.
아, 순조롭게 그냥, 예,
아, 진짜.
자, 리버 한 마리까지.
자기 집처럼 들어오네요, 그냥.
이야, 이건 뭐 거의 첫 게임 퍼펙트한데요, 김택용.
네, 결국 GG 박성균 선수에게 회생의 시간을 아예 안 주는 과감한 돌파였습니다, 김택용 선수.
GG.
예, 이게 더 싫죠. 희망 고문을 한 거나 마찬가지니까요. 아예 본진 two gate로 끝났으면 빨리 잊어버릴 수도 있고요. 예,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 체력 소모도 없었을 겁니다. 근데 two gate를 버리고 자신이 유리하니까 운영으로 끌고 가서 마음먹은 타이밍에 끝낸다. 이러면은 오히려 당하는 입장에서 스트레스가 더 심할 것 같습니다.
아, 그럼요.
<laughs> 예, 네.
김택용 선수. 야, 이거는 박성균 선수가 정찰이 좀 더 꼼꼼해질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다전제에 대한 것들에서 어떤 준비성이라는 게 이런 부분에서 나타나는 거거든요.
다음 경기는.
김택용 선수의 전략적인 게 완벽히 맞아떨어지면서 본인은 별다른 힘을 소모하지 않고, 근데 상대하는 선수 입장에서 패배의 어떤 그 박탈감이 더 심하기 때문에 2세트에 대한 어떤 그 부담감이 더 클 수밖에 없는 거죠.
네.
그렇죠.
자, 그렇죠. 캐리언 커피값님께서 별풍선 33개 감사하고요.
네.
네.
그리고 시작부터 대박님께서 별풍선 300개.
아,
예, 살인미소 맹구님께서 별풍선 100개 주셨습니다.
와.
네, 고맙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뭐 좀 이 김택용 선수의 전략 자체가 좀 대박이었죠.